몇 해 전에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에어컨을 틀었나요? 예. 지금 보니까 오징어 게임 시즌 3가 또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시즌 1, 그게 이제 대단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빚에 시달리는 456명의 참가자들이 <clears throat> 거액의 상금을 걸고서 정체불명의 생존 게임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것이죠. 어떤 게임인지. 총 6가지 게임을 하는데 어린 시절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법한 놀이들, 그러니까 익숙한 것이죠. 본인들에게. 그런 놀이들로 쉽고 재미난 그런 게임을 하게 됩니다. 혹시 무슨 놀이들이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또 설탕 뽑기, 달고나 게임이라고 하죠. 또 줄다리기, 또 구슬치기, 징검다리 건너기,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이제 오징어 게임입니다. 정말 재미나게 그렇게 놀기 위해서 하는 게임들 아닙니까? 그런데 드라마 속에서는 지면 곧바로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간에도 게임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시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가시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아주 잔혹한 생존 게임으로 이렇게 바뀌어버립니다. 참가자들은 점점 극한 상황 속으로 몰리면서 서로를 속이기도 하고 또 싸우면서 살아남기 위해 경쟁을 합니다. 배우 이정재 씨가 주인공 역할을 맡아서 인간성과 생존 본능 사이에서 갈등하며 이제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승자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살아남아서 승자가 되어서 상금을 받죠. 최종 상금이 얼마였나요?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얼마 받았나 찾아봤더니, 그러니까 456명이 참가를 해서 1인당 생명값이 1억이 되는 거죠. 네, 456억 1등을 해서 456억 상금도 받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그걸로 끝났느냐? 그렇지 않았죠. 드라마가 끝난 후에는 이제 에미상 남우주연상도 받고 세계적인 배우로 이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몰입도가 뛰어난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흔히 우리는 인생을 가리켜서 이제 게임에 비유하곤 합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끊임없이 경쟁하는 일종의 서바이벌 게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게임에는 두 가지 방식의, 이 세상의 게임에는 두 가지 방식의 게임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유한 게임입니다. 이 유한 게임은 말 그대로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정해진 규칙이 있고 이긴 사람과 진 사람이 확실히 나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축구나 야구 같은 스포츠 경기들, 특히나 토너먼트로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승자와 패자가 있게 됩니다. 드라마 오징어 게임도 이러한 유한 게임의 아주 극단적인 형태입니다. 또 학교에서 보는 시험이나 입사를 위한 경쟁 역시 유한 게임에 속합니다. 다른 하나는 무한 게임입니다. 무한 게임은 끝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게임입니다. 승자나 패자가 뚜렷하게 나뉘지 않고 게임 자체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참가자 수도 제한이 없고 규칙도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게임을 끝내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갈 수 있도록 이제 지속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의 인생이 그러합니다. 삶, 우리의 삶, 또 사랑, 문화, 인간관계, 교육, 예술, 창작 등등 이러한 모든 것들이 무한 게임에 해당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그렇지만 그 인간들이 나누는 사랑은 끝나지 않는 것이죠. 지속되는 것입니다. 문화와 창작 예술도 시대를 따라서 새롭게 피어나고 또 다음 세대를 향한 교육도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져 가기를 바라는 것, 이러한 무한 여정을 이어가는 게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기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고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신앙생활도 무한 게임에 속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끝없이 이어지는 영적인 여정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한 게임에 참여하는 사람들, 다시 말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믿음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 이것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적인 경쟁의 승리 이전에 옆에 있는 내 성도님들과 함께 믿음으로 사는 것, 여기에 좀 더 많은 의미와 가치를 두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우리 성도님들입니다.
유한게임에서는 숫자가 중요하죠. 서열이 중요합니다. 누가 더 많이 가졌는가, 누가 더 앞선 번호인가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도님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양에 비유하시면서 우리를 숫자나 번호로 보지 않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인도의 히말라야 끝자락 해발 5328m 되는 곳에 라다크라고 하는 마을이 있는데 이 지역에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도로가 있습니다. 그 도로가에 초겔리라고 하는 목동이 살고 있는데 부모님과 아내 두 딸과 함께 양 400마리를 기르는 유목민입니다. 그는 아침마다 400마리의 양을 이끌고 물과 푸른 초장을 찾아서 약 6km 정도를 매일 걸어 다닙니다. 그런데 가다 보면 가끔 그 양떼들 가운데 몇 마리가 우리 이사야 말씀에도 있듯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그런 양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이 초겔리라고 하는 목동이 어떻게 할까요? 각기 제 길로 가는 그런 양들이 보이면은 돌팔매질을 합니다. 해서 양을 맞추는 게 아니고 그 던진 돌이 그 양 앞에 뚝 하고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 양들이 정신을 차리고 목동에게로 돌아오는 것이죠. 저도 혹시 우리 제 길로 가는 성도님들 계시면 <laughs> 돌팔매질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도 간혹 믿는 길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제 길로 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길 앞에 톡 하고 던지는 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면 그걸 알아차려야 됩니다. 내 앞에 뭔가 돌이 똑 하고 떨어지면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것을 알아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 주시기 위해서, 위협하시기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를 챙기시는 것이죠. 그 길로 가지 말라고 챙기시는 것입니다. 초겔리와 함께 다니던 기자가 그 목동에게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당신이 열심히 양을 챙기더라도 한 마리 정도는 잃어버리지 않느냐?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시야에서 보일 때는 돌을 던져서 돌아오게 합니다. 그러나 이 목동이 간혹 놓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초겔리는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선다고 합니다. 그러자 기자가 또 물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399마리는 어떻게 하냐?
양을 모는 개 한 마리를 데리고 가는데 그 개에게 맡긴다고 합니다. 399마리를. 그러면 그 개가 이 양무리를 돌면서 방향을 인도하고 지킨다고 합니다. 더 신기한 것은 그 400마리의 양 모두에게 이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 목동이 그 이름들을 하나하나 다 외우고 있습니다. 이 목동의 어머니와 아내는 매일 아침 그날 젖을 짜야 되는 30마리의 양들을 알고 있는데 이름을 불러서 줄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날 털을 깎아야 하는 양들도 가서 이름을 불러다 데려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처럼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이름 아시죠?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떠오르는 장면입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나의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나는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시지 않으시죠. 아바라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기에 우리가 용기를 잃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뒤를 따라서 믿음의 길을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양 400마리에게 그래서 이렇게 다 이름이 있고 그 주변에 다른 유목민들도 그들의 양들을 또 키우고 있는데 그 많은 양들이 섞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전혀 이 목동이 헷갈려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예수님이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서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이 자리에 우리가 교회 이름으로 이렇게 같이 모였지만 우리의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각각의 이름을 불러서 이 자리에 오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끝없이 펼쳐지는 이 신앙의 여정 속에서 지금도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 이것은 단지 이 세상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유한게임, 즉 생존 경쟁만을 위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이어지는 무한한 영적인 여정을 잘 걸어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사는 모습이 멈추지 않고 믿음을 잘 지키며 사는 모습일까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3절에서 바울을 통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하십니다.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자기의 한계를 겸손히 인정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나는 사도들 가운데 나는 가장 작은 사람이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린도 전서를 쓸 당시 바울은 이미 3차 전도 여행의 절정에 이르고 있었습니다. 거의 30년 가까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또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에베소 교회, 아시아와 유럽을 넘나들면서 많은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많은 일들을 그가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가장 작은 자라는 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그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의 많은 능력을 나타냈고 곳곳에 교회를 세우는 귀한 일들을 감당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 앞에 서게 되면 그 십자가 복음에 설 때마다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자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자신이 가는 길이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여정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길이다. 이것을 알고 마땅히 생각할 이상의 생각을 품지 않았다는 것이죠. 내가 어떤 일을 하든 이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나는 가장 작은 자다. 내가 자랑할 게 없다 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명을 붙들고서 땅끝 서바나를 향해서 정말 끝이 없는, 끝을 모르는 무한 전도여행을 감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인도하심이 그를 붙잡아 주셨기에 자기의 한계를 고백하면서, 한계를 고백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나는 가장 작은 자이다, 그렇게 한계를 고백하지만 그러면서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게 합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내 힘만으로는 한 걸음조차 제대로 내딛기 어려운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겸손히 깨닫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능력이 있고 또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나를 쓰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100% 맞는 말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돌들로도 찬양하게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모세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뭐라고 말합니까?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시라. 그렇게 거부합니다. 자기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라고 말합니다. 자기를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메마른 광야에 나뒹구는 돌멩이와 같은 그런 존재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한 게임의 관점으로, 그 관점으로 자기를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종살이로 억압받고 있는 자기 민족을 이끌고 나오려면 막강한 힘과 능력과 외적인 자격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세의 생각을 조금씩 바꾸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모세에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능력이 그를 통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애굽에 들어가는 순간까지도 망설이던 그 모세가 하나님께서 차례차례 보여주시는 여러 가지 이적들, 기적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기가 싸워야 할 싸움은 눈에 보이는 유한 게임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무한 게임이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됩니다. 처음에 모세는 자기가 싸워야 할 대상이 애굽왕 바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맡기신 것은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정이었습니다. 즉 싸움은 단순히 바로를 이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무한한 여정이었습니다. 모세는 자기의 말이 느려서 감당할 수 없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원하신 것은 능숙한 말이 아니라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유한 게임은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에 집중합니다. 나에게 집중합니다. 유한 게임은. 그렇지만 무한 게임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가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가는 삶. 이것이 무한 게임, 무한 신앙의 무한 여정을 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의지하면서 광야의 여정을 믿음으로 걸어갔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더 앞서가고 누가 더 잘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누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으로 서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내가 세상적으로 이룬 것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결국 내가 섰는데 그 앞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그것은 내가 인생의 게임에서 결국 패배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흔들릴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시 일어나고 다시 주님을 붙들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신앙의 무한 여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무한한 신앙의 여정을 끝까지 잘 걸어가기를 소망하면서 겸손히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붙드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드시는 그 길을 가면서 내 믿음의 길이 멈추지 않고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기쁨으로 또한 잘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신앙의 무한 여정을 우리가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끝까지 가는 길인데 비교하는 것은 내가 끝까지 갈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운동회 때 어린아이들이 달리기 시합할 때 보면 어떤 아이는 결승점을 보고 그 앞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그런 친구가 있는가 하면 어떤 아이는 자꾸 옆에 있는 친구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뛰죠. 이렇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심을 잃기 쉽고 속도도 느려지고 결국엔 지고 맙니다. 참고로 옆을 보면서도 1등한 사람은 아직까진 우사인 볼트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 실력이면은 옆을 봐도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이처럼 비교하는 시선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 나는 왜 저 사람처럼 가진 게 없을까? 건강하지 못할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는 이런저러한 은사를 주지 않으셨을까? 근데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작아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보지 못한 채 남이 가진 것만 부러워하면서 위축이 되고 내 자리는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가 쉽습니다. 근데 그런 우리에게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3절 말씀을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핵심은 각 사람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다르게 그러나 정확하게 그 사람에게 꼭 맞는 분량의 믿음과 은사를 주셨습니다. 누구는 많고 누구는 적은 것이 아니고 각자에게 맡기신 역할과 사명에 맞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고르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4절에서 이렇게 덧붙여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다. 이 말씀처럼 교회 안에는요, 드러나는 은사도 있고 드러나지 않는 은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드러나지 않는 은사를 가볍게 여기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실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몸에서 진짜 중요한 것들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다 깊이 감춰져 있습니다. 심장, 폐, 간, 신경들처럼 드러나지 않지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들이죠. 그런데 만일 심장이나 폐나 간이 나는 왜 맨날 감춰져 있어야 하냐, 나도 좀 드러나야 되겠다 하면서 툭 튀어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봤는데 여기 간이 붙어 있고 여기에 쓸개가 붙어 있고 생명을 유지할 수 없죠. 잃는 일이 되고 맙니다. 몸의 지체는 자기 자리를 지킬 때 건강한 몸이 유지됩니다. 눈은 절반은 나와 있고 절반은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보는 일을, 또 손은 밖으로 나와서 잡는 일을, 또 심장은 안에서 피를 돌리는 일을 감당할 때 온몸이 적절하게 잘 살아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도 그렇고 교회 공동체도 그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어떤 사람은 예언하는 일로, 어떤 사람은 섬김으로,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일로, 또 어떤 사람은 위로로, 구제로, 다스림으로, 긍휼로 그렇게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역할을 정말 소중하고 감사하게 받아들일 때 우리의 신앙이 비교나 경쟁에 머무르지 않고 은혜로 완주하며 영원을 향해서 믿음의 무한한 여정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한게임과 같은 신앙의 여정을 걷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매일 한 걸음씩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삶입니다. 예컨대 아침에 눈을 뜨면 주님 오늘도 함께해 주세요 라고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죠. 또 분주한 일상 가운데서도 짧게라도 말씀을 펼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어떤 그런 마음, 그리고 지친 하루의 끝에서 주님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잠자리에 드는 것, 이러한 매일의 작은 발걸음들, 이 발걸음들이 모이고 모여서 신앙의 무한한 여정을 잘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박수 쳐주지 않더라도 맡겨진 자리를 지키고 또 속상하고 눈물 나는 일이 있더라도 믿음을 놓지 않고 한 걸음씩 걸어가는 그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결코 작게 보지 않으십니다. 누가 먼저 결승선에 도달했는지 속도를 보지 않으시고 가야 할 방향으로 정말 제대로 믿음의 걸음을 걷고 있는 그 모습을 귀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내 이름을 아시고 부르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내게 주신 은사와 믿음의 분량을 따라 순종하는 길을 걸으시길 바랍니다. 비교와 경쟁의 시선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한 시선들로부터 자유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소망을 품고 묵묵히 주님의 뜻을 따라 충성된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한 주간에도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무한한 이 무한 신앙의 여정을 즐거운 마음으로, 날도 더운데 짜증내면 안 되겠죠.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도 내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나는 무한대로 갈 거다. 이렇게 넉넉한 마음 가지고서 은혜와 감사로 가득한 그런 길 가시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